돕시다 계속 돌아요. 이거 방제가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? 방제를 자베르 1 그냥 대놓고 부탁하는 거야. 부탁하는 거예요, 얘네들한테. 제발 줘. 꿀팁 줬어요. 방제를 자베르 1 대놓고 노골적으로. 또 앰플 걸렸다. 여기서 정화 출발. 치료 일단 목표 하나 또 생겼고, 이렇게 목표가 하나씩 늘면 늘수록 재밌어. 피트 2층 진입했습니다. 방제 세팅을 통해 기세를 넣어놨기 때문에 잠시 후 드랍되는 베르 룬을 보고도 무덤덤하게 일상처럼 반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드랍된 베르 룬을 뒤늦게 발견하고 바로 줍지도 않습니다. 원하는 아이템으로 방제 세팅만 한다면 저와 같이 일상처럼 고급 룬에도 무덤덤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.